이른 시간부터 빠른 발걸음으로 어딘가로 향하는 바쁜 청년 동환 씨.
타시나요? 네. 아, 네.
그는 몇 년 동안이나 음악 작업을 해온 대학생 래퍼이다. 그런 자신의 꿈을 제작진에게 직접 보여주겠다고 한다.
오늘 또 맛깔나게 멋진 음악 작업 하나 해야 되는데 또 이런 거 원래 미리 공개가 안 되는데 살짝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음악 작업을 하기 위해 도착한 자택.
어이구.
익숙한 듯 능숙하게 주차를 마무리한다.
가시죠. 아니 이게 지금 상황이 올라갑시다.
현재 그는 단지형 원룸에 거주 중이다.
들어오시죠. 네. 입장료는 5만 원이니까 이따가 계좌 이체 보내주시면 돼요.
좋아하는 일에 금세 흥이 오른 동환 씨. 열정 가득하게 작업하는 모습부터 장난기 있는 모습까지 영락없는 청년이 맞다.
평소에도 음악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자는 시간 외에 음악을 항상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약이라고 할 수 있죠. 저한테. 너무 좋아합니다. 제가 아동센터에서 사회복무를 할 당시 그때 아이들이랑 마음이 잘 맞아가지고 뮤직비디오를 찍었거든요. 요즘은 근데 제가 사회복지과인데 졸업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좀 바빠서 요즘 음악 활동을 쉬고 있어요. 네, 하지만 포기한 건 아니고 계속 keep going real을 하고 있습니다.
동환 씨는 어김없이 외출 준비를 나선다. 학교에서 강의를 듣기 위해서인데 좋아하는 일들을 하는 중에도 학업을 놓치지 않으려 발걸음을 옮긴다. 그의 전공은 다름 아닌 사회복지. 힙합을 좋아하던 그가 이 전공을 선택한 이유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
군대를 갔다가 좀 건강이 안 좋아져가지고 중간쯤에 사회복무로 전환이 됐는데 그때 이제 사회복무를 아동센터에서 하게 됐어요. 근데 그 아동센터가 저랑 정말 맞다고 생각을 해서 네, 복학을 하면서 전과를 같이 했습니다. 사회복지과로.
하고 싶은 일들은 전부 해야만 속이 풀린다는 동환 씨. 대단한 열정만큼 여러 길을 가다 실패한 적도 많았다고 한다.
그 예전에 쇼핑몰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쩌다가 시작하게 되셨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예전에 제가 그 쇼핑 브랜드 약간 패션에 관심이 되게 많았는데 그때 이렇게 계속 보다가 이것저것 사고 그러면서 아, 내가 직접 한번 만들어 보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이제 아르바이트 하면서 돈도 모으고 그래서 디자인도 약간 좀 그때 많이 했었어가지고 그때 그렇게 옷에도 한번 지금 입고 있는 게 그거거든요. 그거 중 하나라서 예, 그렇게 시작했다가 경험으로 딱 끝낸 것 같아요. 이게 좀 제가 그때 찍었던 건데 아는 지인분들, 그때 당시 학교 다니셨던 지인분들 같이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배치라던가 사진 배치랑 이런 그 뭐라 그래 색보정도 제가 직접 다 했고요. 예.
본인보다 어린 10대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이 행동을 지금 내 나이 24살 때 하고 후회할 거냐, 30살에 하고 후회할 거냐 이거예요. 근데 10대라면 전혀 걱정될 게 없거든요. 형, 자기가 머릿속에 생각하는 게 있다. 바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게 대신 자기가 커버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지. 범죄를 저지르라는 말이 아니고 뭐 어떤 리스크가 있는 일도 이게 실패를 했을 때 자기가 커버를 할 수 있는 선이라고 확정이 되는 순간 무조건 도전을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최종 목표가 어떻게 되시나요?
두 가지가 있어요. 저한테 인생 최종 목표는 일단 첫 번째는 아까 말했듯이 그냥 안정적인 가정을 꾸려서 결혼해서 애 낳고 사는 게 정석적인 루트고, 제가 이제 뭐 좀 여유가 돼서 금전적인 여유나 뭐 아니면 다른 부분으로 성공을 해서 좀 자유로워질 경우는 해외 1년씩 번갈아 가면서 살아보고 싶어요. 여기서 뭐 캐나다에서 1년 살고 동남아에서 1년 살고 이러면서 계속 국가를 바꿔가며 사는 게 꿈이기도 합니다.
어떤 것이 내 길인지 끊임없이 고민하다가 내린 결론은 아무것도 포기할 필요 없다 느낀 동환 씨. 하고 싶은 일들을 차근차근 하나씩 이루어가는 그의 뒷모습에 망설임은 없어 보인다.
Yeah, hey, yeah, nothing I just say, yeah. What you gonna do, yeah? Never mind the shit, huh? I just know about me. Ride or die, you don't know. Broken draw, fuck away. You then bring fade away. Never say.